안녕하세요. 평택 영신 탑부동산 유소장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다가올 가재지구 지제역 반도체밸리 헤링턴 플레이스 3블럭 청약준비 영상입니다. 2023년부터 1년 동안 평택시 가재지구 내에 있는 모든 아파트를 빠른 시간 내에 완판 지으면서 정말 빠른 속도로 분양과 계약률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지역입니다. 가장 처음에 분양한 단지인 지제역 반도체밸리 제일풍경채는 가재지구 내의 대장이라는 평가와 동시에 현재 실거래 245건을 달성했으며 평택 내에서 분양권으로 가장 투자하기 좋은 단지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투자하시기에 가장 좋은 단지이며 평택 분양권 거래에 관심 있으신 투자자분들께 추천하는 단지입니다. 가재지구 두 번째 분양은 2023년 12월 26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기준으로 2024년 2월 현재 계약률 90%를 달리고 있는 1블록 쌍용 더 플래티넘입니다. 이 단지의 경우 GTX의 영향으로 줍줍이 현재까지도 빠르게 소진되어 설날 이후로 계약이 모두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1블록의 분양을 시작한 한 달 만에 가재지구 3블록 지제역 반도체밸리 헤링턴 플레이스에서 분양을 시작합니다. 가재지구 3블럭 아파트 청약 준비는 지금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우선 가재지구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택지제역과 서정리역 사이에 있는 택지개발지구로 제일건설에서 택지개발을 진행한 민간 택지개발지구입니다. 공동주택 3,701세대와 계획인구 12,730명을 수용하는 이 지구는 아주대 종합병원과 가장 가까운 가재동에 공급되는 택지개발지구입니다. 평택 가재지구는 평택 송탄 일반산업단지 북측에 위치하며 서쪽으로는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와 평택 삼성전자가 차량 2분 거리에 위치하고 동쪽으로 평택 브레인시티 일반산업단지가 차량 2분 거리에 있는 택지지구입니다. 평택시 장당동에 위치한 지제역 반도체밸리는 가재지구에 위치하며 인접한 1블럭, 2블럭, 3블럭을 합치면 총 3,701세대가 예정되어 있는 신도시이며 택지개발지구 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예정되어 있습니다. 3블럭의 마지막 분양을 효성건설에서 진행하며 그 이름은 지제역 반도체밸리 헤링턴 플레이스입니다. 효성건설의 도급건설 순위는 41위로 중견건설사인데요. 경기도 평택시 내에서는 평택 비전동과 소사동 그리고 죽백동에 약 5,000세대에 분양한 전적이 있는 효성건설은 평택 내에서의 입지는 괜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하 2층 지상 최고 29층 12개 동으로 전용 84타입과 103타입으로 구성된 전세대 포베이 판상형으로 총 1209세대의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총 주차대수는 1721세대로 세대당 1.42대를 댈 수 있습니다. 지제역 반도체밸리 헤링턴 플레이스의 타입별 세대수의 경우 84A 2타입 809세대, 84B타입 240세대, 103타입 160세대로 중대형 평형대로만 이뤄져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시면 앞에 뚫려있는 단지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남서향과 남동향의 구조로 조망권이 이뤄져 있으며 301동부터 시작하여 302동, 303동, 306동, 309동 모두 나선형 구조로 배치되어 있어 뻥 조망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장 좋아 보이는 단지로 303동이 로얄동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뻥 뚫려 있는 조망으로 평생 조망권으로 삼성전자를 품는 아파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아파트의 입주 예정 시기는 2027년 2월입니다. 평택 가재지구 3블록 지제역 반도체밸리 헤링턴 플레이스의 분양 일정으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2024년 2월 29일이며 청약에 관심이 있으신 손님들은 미리 예치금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견본주택은 3월 8일에 개관할 예정이며 경기도 평택시 소사동 산이 다시 8번지에 견본주택을 오픈합니다. 특별공급 접수 일자는 2024년 3월 11일이며 1순위 접수 일자는 2024년 3월 12일입니다. 상기 일정은 변동될 수 있으니 헤링턴 플레이스 청약에 관심이 있으신 손님들은 우측 상단의 영신탑 부동산 유소장님께 문의 부탁드립니다. 영신탑 유소장의 지제역 반도체밸리 헤링턴 플레이스의 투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블록 헤링턴 플레이스는 가재지구 내의 유일한 수변공원 view를 갖는 단지인데요. 평택 내에서도 보기 힘든 수변공원이 조망으로 가능하다는 점이 첫 번째 투자 가치입니다. 두 번째, 바로 삼성전자 평택 삼성 캠퍼스가 매우 가깝다는 점입니다. 최근 발표되는 반도체 호재로 반세권이라는 신조어가 생기면서 부동산의 새로운 트렌드가 되었는데요. 대표적으로 용인과 동탄이 신도시 등이 반도체 클러스터 발표로 가치가 재평가되는 상황입니다. 용인 동탄 평택 부동산을 관통하는 건 당연 삼성전자 반도체 투자입니다. 삼성전자 고덕 캠퍼스 동문에서 도보 약 15분 거리로 동문 PU문을 기준으로 제일 가까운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직선거리 기준 650m이며 도보 기준 15분 정도 걸립니다. 삼성전자 동문과 제일 가까운 아파트이며 고덕 중에서도 정문과 가까운 아파트들 제외한 가장 가까운 택지개발지구 가재지구입니다. 세 번째, 3블럭의 장점은 40평형의 큰 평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중대형 아파트로 구성되어 3인에서 4인 이상의 가족 단위로 거주하며 높은 직주 근접성을 갖추길 원하는 분들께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평택 관내에 분양하는 신규 아파트들에서는 큰 대형 평수가 없다는 점이 안전한 프리미엄 형성에 좋아 보였습니다. 평택 내에서도 큰 평수는 삼성전자 일꾼들께서 현재 두세 명씩 방을 잡기도 하며 삼성전자에서 월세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더불어 현장 주변으로 홈플러스와 이마트 그리고 프리미엄 아울렛과 같이 생필품을 구입 가능한 공간이 마련된 것은 물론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는 CGV도 인근에 있어 생활환경이 편리할 것입니다. 또한 도보 5분 거리에 코스트코가 확정되어 슬세권 내에 수혜받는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가재지구 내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6개월의 전매 제한이 있기 때문에 투자 세력들이 들어오기 가장 좋은 단지이며 대규모 일자리 창출로 인한 풍부한 배후 수요는 물론 인구 유입으로 인한 지역 인프라 발전을 기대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재지구 3블록 효성 헤링턴 플레이스에 관심이 있으신 손님들께서는 영신탑부동산 유 소장님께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택 영신탑부동산 유 소장이었습니다.